NINIkids.
꼬니가 나를 함부로 다뤄서 다치고 말았어. 친구들아, 나를 고쳐줘. 더러워진 외관을 청소해줘. 야호! 깔끔해졌어. 새로운 바퀴를 달아줘. 완성된 모습을 확인하고 바퀴를 골라줘. 야호! 고마워. 완성된 모습을 확인하고 꼬리를 달아줘. 야호! 최고야! 완성된 모습을 확인하고 뿔을 달아줘. 야호! 고마워. 완성된 모습을 확인하고 창문을 달아줘. 야호! 완벽해! 덕분에 깨끗해질 수 있었어. 정말 고마워. 앞으로는 소중히 대할게. 친구들도 장난감을 소중히 다루는 어린이가 되어줘.